아침 여덟 시 오십 분, 네 살 서연이가 어린이집에 가기 위해 엄마와 함께 집을 나서는 시간입니다.
오빠랑 같이.
만삭인 엄마의 손을 꼭 붙잡은 서연이는 궁금한 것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나무가 왜 이렇게 자란다고?
아, 나무가 왜 이렇게 많이 자랐냐고? 서연아, 어제 비 왔잖아. 나무는 어, 뭐 먹고 자라요?
에, 물이다. 당근. <laughs>
<laughs> 당,
사실 서연이는 지난해까지 서울에서 어린이집을 다녔습니다. 그땐 엄마와 떨어져 어린이집에 가는 것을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어, 할아버지 건 했는데 할머니 거 안 했네?
할머니.
하지만 올해 동화 어린이집으로 옮기면서 서연이에겐 어린이집에 가는 것이 즐거운 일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두 개 해야 되잖아. 어?
바다 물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어 걱정이 많았던 엄마도 이런
쌩쌩 울어도 괜찮아요.
엄마 별 뽀뽀
서연이의 달라진 모습을 보며 안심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너무 만족을 해요. 아기가 서울에 있을 때는 조금 많이 낯설었는데 지금은 선생님들도 자기를 좋아한다고 엄마 선생님들이 나를 좀 많이 예뻐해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아기, 아이가 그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면 선생님들이 많이 신경을 써주고 사랑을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믿음이 많이 가고 둘째도 보낼 수 있으면은 꼭 보내고 싶습니다. <laughs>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엄마 아빠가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것. 우리 회사가 운영하는 동화 어린이집의 하루를 들여다볼까요? 오전 열 시, 동화 어린이집의 첫 수업이 시작됩니다. 이곳엔 만 일 세부터 만 오 세까지 모두 백오십삼 명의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는데요. 나이에 따라 씨앗, 새싹, 꽃잎, 나무, 열매반으로 구분하고 사 년제 대학에서 유아교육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발달 상황에 따른 맞춤 교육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서연이는 만 이 세 아이들이 생활하는 새싹반입니다. 오늘은 신체 표현 수업이 첫 시간인데요. 아직 자신의 몸을 움직이고 표현하는 데 서툴기 때문에 이렇게 놀이를 통해 신체 발달 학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 시간 서연이 아빠인 이종서 팀장은 한창 업무에 열중입니다. 네, 케미칼 영업을 담당하는 이 팀장은 회사에서 직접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부분이 부모로서 가장 안심이 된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회사에 나와 있는 동안에는 아무 걱정 없이 업무에 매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어린이집이 많이 문제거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택 지역으로 내려왔는데 과연 우리 자식을 어디다 맡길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동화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었고 처음 적응하는 기간은 조금 어려웠습니다만 그 한 달 반 정도 지나니까 무사히 적응을 잘 했고요. 또 이제 가장 좋은 거는 그 저희 딸 스스로가 누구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그 감정을 갖고 있다라는 게 가장 행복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전 열한 시, 만 삼 세 아이들이 있는 꽃잎반에선 동화 미술 수업이 한창인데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재미난 동화에 귀를 쫑긋 세운 아이들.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선생님의 몸짓을 따라하며 동화 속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동화를 다 듣고 아쉬워하는 아이들을 위해 이번엔 동화 속에 나오는 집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집을 보니 늑대가 와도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죠? 오전 시간엔 이렇게 일 층과 이 층 모두 열세 개 반에서 반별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신체 표현, 동화 미술, 새노래, 이야기 나누기, 과학 등 아이들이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정하는 표준보육 과정이라는 지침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토대로서 이제 영아 보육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있고, 그래서 오전 활동에는 뭐 아이들하고 이야기 나누기나 또 기본 생활 습관에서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기본 생활 습관, 그다음에 아이들의 간식 시간, 배변 활동, 그래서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가정과 같은 분위기에서 활동할 수 있는 부분을 돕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선생님이 아이들과 다양한 활동을 진행을 하면서 어, 상호작용을 충분히 함으로써 아이들도 좀 인지적인 부분이나 또 어, 발달하는 부분에서 많이 도움을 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일 층 조리실에선 아이들 점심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곳에선 전문 자격증을 소지한 세 명의 조리사와 한 명의 영양사 선생님이 매일 아이들의 점심과 오전 오후 간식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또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하네요.
실제로 음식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하시고 만드실 때 어떤 생각으로 하세요?
늘 저희 가족 먹는 생각으로 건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에 좋은 음식이 꼭 정성만으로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좋은 식재료일 텐데요. 유기농 식품을 위주로 전문 식자재 대행업체를 통해 매일매일 신선한 재료를 공급받고 철저히 관리해 아이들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최대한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또한 이제 저희가 푸드머스 업체를 거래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제품, 그 회사에서 그 아이들 우리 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방송에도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풀무원 제품으로 해서 최대한 아이들 먹거리로 만들어진 제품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식재료와 정성을 가득 담아 준비한 점심 식사는 아이들 입맛에도 딱인데요. 아직 숟가락질이 버거워 보이는 영아반 아이들부터 혼자서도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는 유아반 아이들까지 다들 한 목소리로 맛있다고 외치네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낮 열두 시 삼십 분, 점심 식사를 마친 아이들을 찾아다니는 한 사람. 바로 간호사 선생님인데요. 아이들이 집에서 챙겨온 약을 하나하나 체크하며 일일이 직접 먹여줍니다. 보통 아이들은 약 먹기 싫어 울거나 떼쓰기 마련인데 예쁜 간호사 선생님이 직접 챙겨주기 때문인지 싫다는 내색 없이 잘 먹네요. 동화 어린이집은 혹시 모를 안전사고와 비상 상황에 대비해 간호사 선생님이 일 층에 상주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응급실 출신이기 때문에 초를 다투는 응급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일단 피를 보면 무서워하고 아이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적절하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제 응급실에서 근무한 경력도 있고 하니까 지혈하는 방법이나 그 상황이 응급한 상황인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 보거나 처치가 가능한 상황인지를 판단해서 병원에 이송하거나 급하면 바로 일일구를 불러야 되는 경우에도 판단을 해서 어, 대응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오후 한 시, 아이들의 오후 일과가 시작됐습니다. 오후 시간은 주로 특별활동 시간인데요. 체육과 음악, 영어 등의 과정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다양한 내용들로 채워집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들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체육 수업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신나게 뛰고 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소리를 지르며 좋아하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죠?
최근엔 체육 시간만큼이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시간이 하나 더 늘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얼마 전 만들어진 텃밭에서 하는 자연 체험학습입니다. 종종 걸음으로 삼 분만 걸으면 나타나는 넓은 텃밭엔 오이와 고추, 피망, 파프리카, 가지, 딸기 등 수많은 채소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직접 심은 채소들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게 꽤나 대견한가 봅니다.
작년에 경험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견학을 가는 것보다는 텃밭에서 직접 체험을 하고 자라나는 과정을 보는 것들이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원장님이 적극적으로 이제 구성을 하셔갖고 운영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나오면 좋아하나요? 어때요?
아이들 너무 행복해하고요. 우선 자연하고 아이들하고 굉장히 친숙한 관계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행복해하면서도 자연물이나 이런 곤충 같은 거 특히 잘 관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후 두 시, 점심 후 신나게 뛰어놀던 아이들의 낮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는 게 쑥쑥 자라나는 비결이겠죠? 조용한 음악 소리와 선생님의 다독거림에 아이들은 어느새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아이들 자는 모습 보면 어떠세요?
예쁘죠? 천사 같고 예쁜 것 같아요.
뭐 깨어서 놀 때하고 잘 때하고 어떤 모습이에요?
잘 때가 더.
아이들이 달콤한 낮잠에 빠져있을 때 교실 한켠에선 선생님이 컴퓨터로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아이들의 하루 일과를 담은 알림장을 작성하는 중이라네요.
알림장에 오늘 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아이들 거 쓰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 특이사항 있으면 그런 것도 써드리고 걸 써드리는 겁니다.
음, 부모님 받으시면 좋아하시겠어요? 음, 부모님들한테 보내드리면 반응들은 어떠세요?
음. 그러니까 일단 저희 반 아이들이 언어 전달이 되는 아이도 있고 약간 미흡한 아이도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써드리면은 아, 오늘 무슨 일 한 건지 아니까 좋아하세요.
오후 네 시, 동화 어린이집의 하루 일과가 끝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만들었던 소중한 추억을 뒤로한 채 사랑하는 가족이 기다리는 집으로 갈 준비를 하는데요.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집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 안전벨트를 확인해주며 사랑이 듬뿍 담긴 인사를 건넵니다.
그냥 우선 안심이 되죠. 하- 회사 어린이집이니까. 예, 불안한 것도 없고 그냥 예, 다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워요. 예.
애도 잘 따라가는 것 같고, 예, 말도 많이 늘고 해서, 예, 불만 따로 없고 그냥 다 만족스러워요. 네. <laughs>
이제 아이들이 등원할 때 선생님하고 반기며 뛰어오면서 뽀뽀해 줄 때 제일 많이 힘이 나고요. 그 외에 또 이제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 다니면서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 저희는 또 교사로서 또 뿌듯함도 느끼고 보람을 많이 느끼기도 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동우화인켐 임직원들을 위해 개원 후 지금껏 최선을 다해 아이들을 돌봐온 동화 어린이집. 물론 이곳이 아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회사의 전폭적인 지원과 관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직원의 자녀를 어린이집에 보육시설에 믿고 맡김으로 인해서 회사에 와서는 일에 전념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이기 때문에 뭐 교육적인 부분, 뭐 먹거리 부분 이런 부분들을 정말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저도 마음 편하게 선생님들하고 교육적인 부분만 고민하면 되니까 좋고, 우리 선생님들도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보람을 느끼고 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들의 만족도는 제가 봤을 때는 더 편안하면서 더 높아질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지요.
버스에 올라탄 아이들은 선생님들을 향해 손을 흔듭니다. 버스가 출발할 때까지 말이죠. 그리고 아이들은 아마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내일은 또 어떤 하루가 찾아올까 하는 기대감 말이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